아, 그게 요거는 오늘 사가가지고 안 채워놔서 그런데 <laughs> 보리 그게 그래도 제일 맛있다 하시더라고요. 그거 하고 초코.
초코.
네. 그리고
나의 취향이야.
언니 취향 그거예요?
맛있겠어.
전 잼 살 거예요.
옥수수도 맛있겠고 보리도 맛있겠고.
그쵸?
발라드릴까요?
언니 여기 그거야?
저 사장님, 제가 사장.
와, 이 커튼이 너무 내 스타일이야.
저도요.
너무 힘들었어.
어, 왜? 뭔데 궁금한 거?
아니요, 그게 아니라 아 자꾸 너무 내 똑같은 메뉴를 자꾸 주셔갖고.
고추장 불고기 맨날 줘도 먹을 수 있는 거.
<laughs> 아, 그건 저도 맨날 먹을 수 있어요.
나도 찍어도 될까?
네.
사진 찍으세요. <laughs> 나와라. 장갑.
어제 아직 못 먹었어. 우유가 없어가지고.
돈 사러 갈까?
아, 우유 사야 된다.
우유가 없어서 뭘 고르셨어요?
시리얼요.
아.
어제 시리얼을 사갔어.
어제 뽀디쌤 뭐라고 내 여기 있는 거 하나 샀다 하면서 했더니 그런 거 하나 사는 거 아니래. 하나 다 사야 돼.
한 개만 사왔다고 욕먹었어. 여러 개 샀어야지. 하나만 샀다고.
이게 그거 라즈베리는 clotted cream하고 그거거든요.
드셔보세요.
찰떡이거든요. 그래가지고 일부러 이걸 발라드려요.
오,
크림치즈 안 바르고.
오, 와.
근데 그거
야.
저 뭐지? 무화 바게트 넣어야 되는 거 아니야?
바게트 옆에 삐져나와야 된다고.
바게트. 바게트 하나 넣어야 되는.